안녕하십니까. 저는 세청 뉴스 에스이엔 기자 라미란입니다. 저는 지금 사자굴에 갇혀있는 다니엘을 만나보기 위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취재 들어가겠습니다.
누구인가? 누가 기침 소리 내었는가?
지금 돌이 떼굴떼굴 굴러가고 있습니다. 사자 일 번, 사자 이 번, 사자 삼 번.
주여! 주여! 주여!
네, 속보입니다. 지금 방금 천사가 나타나서 사자들의 입을 순한 맛으로 바꿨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. 함께 가보실까요?
나는 천사. 순해져라, 순해져라, 순해져라.
다니엘이 살아있는지 볼까? 알렉사야, 불 좀 비켜줘라.
하나님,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.
그들이 다니엘을 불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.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삼 절. 네, 이상 에스이엔 뉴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